지난 며칠 동안 저에게 영적 밤 사경을 겪게 해주셨습니다. 양성 확진 판정 전화를 받은 날 아침 치료소로 가기 위한 짐을 챙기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통화한 보건소분이 제게 남편도 확진이라 같은 방을 쓰게 찾아보겠다고 하셔서 마음 한편으론 조금 안심이 되었습니다. 한두 시간 후에 남편에게도 전화가 오고 남편에게는 기저질환이 있어서 이 차 병원으로 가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때부터 불안감과 걱정이 커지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제 구급차가 저녁 여섯 시쯤 온다는 말을 듣고 기다리는데 세 시 삼십 분 정도부터 코가 막히면서 숨이 잘 쉬어지지 않았습니다. 크게 숨을 쉬어야 호흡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누워서 이런저런 코로나에 대한 정보를 찾아보고 호흡 곤란이 오다가 실려가고 중증 환자가 되거나 사망하는 이런 기사를 보며 더 불안해지고 안 좋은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일일구를 불러야 되나까지 생각했습니다. 남편도 방에서 기침하며 구급차를 기다리고 있고 힘든 상황인데 저의 고통을 말해서 걱정시키기 싫었고 말한다 하더라도 해결해 줄 수 없는 것이 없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때부터 누워있는 상태로 핸드폰을 내려놓고 주기도문을 외우기 시작했습니다. 원망이나, 원망이나 자책 어떤 생각도 들지 않았습니다. 주기도문에만 집중하고 계속 반복해서 기도했습니다. 네 시쯤 남편을 태워간 앰뷸런스가 먼저 왔고 남편이 나갈 준비를 했습니다. 오빠 숨이 잘 안 쉬어져. 결국 얘기했지만 오빠가 처음에 무덤덤하게 반응하더니 가기 전에 한 번 더 물어보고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아무도 저를 도와줄 수 없었습니다. 남편을 먼저 보내고 계속 주기도문을 외웠습니다. 여섯 시쯤 돼서 갑자기 막힌 코가 뚫렸고 숨이 제대로 쉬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안도감이 들었습니다. 다 지나고 지금 생각해보니 확진 판정을 받은 충격과 제가 의지하고 있는 남편과 떨어져야 한다는 생각에 공황장애가 왔던 것 같습니다. 그 이후 치료소로 잘 이송되어서 주님의 돌보심과 또 목사님과 사모님 그리고 사랑하는 주는사랑교회 성도분들 기도 덕분에 무사히 격리 생활을 마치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 저번 주 설교 말씀을 듣고 이 모든 상황이 물 위를 걸을 수 있는 믿음을 주님이 저에게도 심어주시는 계기가 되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처음 경험해본 죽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든 순간이 목사님이 말씀하신 연-, 영적 사경의 순간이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 순간에 주님밖에 바라볼 수 없음을 느꼈고 그 누구도 남편도 나 자신도 나를 구할 수 없음을 느꼈습니다. 그때 찾을 수 있는 것이 주님이었고 정말 주님밖에 붙잡을 수 없는 깨닫는 순간이었습니다. 모든 기쁨과 시련, 슬픔의 순간에는 주님의 뜻과 주님의 타이밍이 있다는 믿음이 있습니다. 오로지 주님만이 의지할 수 있는 분이고 저희 모든 것을 맡기고 인도해 주실 분이라는 믿음의 확신이 더욱더 강하게 생길 수 있게 된 계기라고 생각합니다. 이 모든 것을 역사하신 주님께 감사드리고 찬양드립니다.